시연이 한번 바꿔볼래?
아, 아.
서울대 가려면 이 정도 해야 돼. 해봐. 내가 말한 서울대는 서울대 병원 말한 거예요. <laughs>
야, 이거
어떻게 바꾸면 될까?
Despite.
그건 아, 맞아요, 맞아요. Despite. 이렇게 바꾸면 돼요. 만약에 though하고 despite까지 바꿨어요. 거의 절반을 성공한 겁니다. 이 뒤에까지도 완전히 할 수 있으면 진짜 영어 잘하는 거예요.
네.
한번 해보세요. 도전해보세요.
네.
She, she tries? 그냥.
왜 남의 성을 바꿔? 여성인데 이름을 남성으로 바꿔 왜?
아,
아, she라고 했어?
She라고 했지 않아요? 네, 난 발음이 안 좋아서 죄송합니다.
아니 괜찮아. 근데 아르바 괜찮은데 잘해서 she를 쓰는 건 좋은데 얘는 전치사잖아.
네.
동사가 있으면 안 돼요.
그리고 동사가 있으면 안 되잖아. 그럼 주어를 쓰면 안 돼.
She try, trying.
어?
동명사요.
동명사 좋아. 근데 얘를 안 쓸 수는 없잖아.
네.
그럼 어떻게 해야 돼?
바꿔요.
뭐로 바꿔?
Has로.
아,
Despite of?
Despite? 영어에 despite of라는 단어는 없어요. 이걸 늘렸으면 in spite of 있어요.
그럼 뭐가 있을까요?
이거 헷갈리면 안 돼요.
아,
이 두 개를 바꾸면 despite로 바꾸고 despite of라는 단어는 없어요.
아, 네. 음.
지한이 한번 해볼래?
네?
한번 해볼래? 이거 맞추면 자 안 갖고 와도 돼.
네?
이거 맞추면 자 안 갖고 와도 된다고.
그, 뭘 맞추면 되는 거죠?
이거를 이 새끼 여태까지 뭐 한 거야 이거?
네. <laughs> 아, 그 저를 구로 바꾸라고요?
아, 그 절을 구로 바꾸라고.
어,
이거 맞추면 자, 자 안 갖고 와도 되고, 이거 못 맞추면 자 갖고 왔다가 이제 형들한테 터지는 거고.
그냥 갖고 오면, 어, 어, 난감하다.
어, 아, 나,
어, in spite of 까지만 알겠어요.
어, 어, 어?
죄송합니다.
<laughs>
아, 진짜 너무 웃겨.
욕심이 나야 되는데.
얘도 소유격으로 안 되나? 안 되겠다.
잘했어. 그렇게 하는 거야. 그렇게 하는 거야. 얘가 지금 시연이가 try를 trying으로 바꿨다 그랬잖아. 동사 되면 안 되니까.
네, 네, 네,
이거. 그럼 얘 주어지, 그지? 동사의 주어지.
네, 네,
얘, 그리고 her. 아까 배웠잖아. 소유격은, 소유격은 뒤에 있는 명사랑 주어 동사 관계 성립된다 그랬잖아. 응용이 다 모든 게 연결돼 있잖아.
네.
다시 my car. 나의 차라는 해석이 중요한 게 아니고 내가 갖고 있는 차.
내가 네,
그 여자가 노력했어요. 그 여자가 애썼어요. 그 여자의 노력. 그 여자가 노력했다는 얘기잖아. 똑같잖아.
네,
암기할 게 아니라니까?
네.
시연아, 이해되니? 그 여자의 노력. 뭐 하려고? 열심히 했네? 뭐 하려고?
헐.
뒤에는 똑같이 쓰면 되죠. To pull the fish toward her. 똑같아요. 이거 한번 네가 선생님이 아니라 네가 이걸 찾아내서 무한한 자신감을 갖는다니까? 그 자유자재로 바꿀 수 있는 거야, 그러면 나중에.